원, 오랜만에 어, 보는 거죠. 실수 t에 대하여 직선 L을 보니까 어떻게 생겼냐면 어 여기 티엑스하고 여기 이티가 있네요. 빨리 이런 거 t로 묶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러면 x 더하기 이 이렇게 되죠. 지금 이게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 t값에 관계없이 저 직선 L은 무조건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는 직선이죠. 이거 이해되죠? 직선 L은 t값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는 직선인데 두 원, 씨원과 씨투가 있어요. 이 직선과 저 두 원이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에프티라고 하자. 어? 서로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 문제니까 당연히 그래프를 그려야겠죠. 그림을 대충 그려놨습니다. 물론 정확하진 않지만 씨원은 씨원은 원의 중심이 삼, 영이고 반지름이 삼인 원이고 씨투는 씨투는 원의 중심이 십일, 영이고 반지름이 오인 원. 둘이 이렇게 접합니다. 알겠죠? 그런데 방금 전에 우리가 이 L, L을 분석해 보니까 마이너스 이, 영은 반드시 지난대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는 어, 무수히 많은 직선들 가지고 이제 하겠다 이거죠. 기역 에프 영, 에프 영은 t가 영일 때잖아요. 그럼 t가 영이면, t가 영이면, t가 영이면 어떤 식이죠? y는 영이죠. y는 영. 그러니까 기역 같은 경우는 t가 영이면 지금 이 직선을 말하는 겁니다. 이 직선 y는 영. y는 영. 그럼 몇 개 만나요? 몇 개 지금 만나고 있는 거냐면 하나, 둘, 세 개 만나네요. 그러니까 기역 맞는 말 되는 거죠. 그러죠? 이제 그러면 잘 보세요. 기역을 시작으로 해서 이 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 중에 기울기가 영, 즉 t가 영일 때는 몇 개 만나고 있냐면 세 개 만나고 있어요. 언제? t가 영일 때. 그러다가 살짝 올라가면, 살짝 올라가면 몇 개 만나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만나고 있죠. 그러다가 지금 이 원의 반지름이 삼이고 이 원의 반지름이 오니까 우리가 좀 어떤 작업을 할 필요가 있냐면 저 직선 L, 직선 L, L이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티엑스 마이너스 더하기 이티는 영이라는 이 직선하고 우리가 지금 뭘 좀 살펴볼 필요가 있냐면 이 원 씨투랑 접할 때, 이렇게 접할 때 하나 하고 이렇게 접할 때 이것들을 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해되죠? 지금 좀 직선이 휘어진 것 같아서 다시 이렇게 생긴 접할 때 하나랑 이렇게 접할 때 하나의 기울기들을 알아낼 필요가 있다 이거죠. 지금 t가 기울기입니다. t가 저 노란색 직선의 기울기니까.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씨원의 중심은 씨원의 중심은 삼 콤마 영이었고 반지름은 알원이라 할게요. 삼입니다. 씨투의 원의 중심은 십일 콤마 영이었고 반지름은 지금 오죠, 오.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d는 어떻게 돼요? 이거 t의 제곱 더하기 일 루트 분의 삼하고 영 집어넣으면 삼 티 영, 이 티니까 오 티 되나요? 오 티. 이게 지금 뭐가 돼야 돼요? 반지름 삼일 때 접하게 되는 거죠. 알죠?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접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삼이 될 때를 찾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얘 전개하면 얘 올려서 절대값 있고 루트 있으니까 올린 다음에 제곱하면 바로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되죠? 이십오 티의 제곱은 이거 올려서 제곱했으니까 삼 더하기 삼 곱하기 루트 t의 제곱 더하기 일 제곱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구 티의 제곱 더하기 구가 되겠죠. 그럼 넘기면 십육 티의 제곱은 구가 되는 거고, 그럼 t의 제곱은 십육분의 구니까 t 뭐 나와요? 뿔마 사분의 삼 나옵니다. 이따 조금 이따 얘기할게요. 요거 해보죠. d는 어때요 이번에는? 똑같이 t의 제곱 더하기 일 루트 분의 루트 분의 또 십이라고 영 집어넣으면 십이라고 영 집어넣으면 십일 티 빼기 영 더하기 이 티니까 절대값 십삼 티 나오나요? 그게 뭐가 되는? 오가 되는. 그럼 얘도 마찬가지. 얘 올려서 곱한 다음에 양변 제곱하면 백육십구 티의 제곱은 이거 제곱하니까 이십오 티의 제곱 더하기 이십오가 나옵니다. 그럼 얘 이항해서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백사십사 티의 제곱은 이십오. 그러면 t의 제곱 뭐 나와요? t의 제곱은 백사십사분의 이십오니까 결과적으로 t는 뭐냐면 뿔마 십이분의 오가 나옵니다. 이게 지금 우리에게 뭘 알려주는 거냐면 아까 요거, 요거일 때 t가 얼마냐면 이거일 때 t가 십이분의 오예요. 이거일 때 t가 얼마냐면 t가 아까 했던 사분의 삼입니다. 사분의 삼. 이때의 t가 지금 사분의 삼이에요. 아마 요렇게, 요렇게 있을 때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겠죠. 이렇게 있을 때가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겠죠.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 이렇게. 그럼 결과적으로 계속 네 개인데 언제 네 개냐면 t가 영보다는 크고 언제예요? 십이분의 오보다는 작을 때 네 개 나오다가 어느 순간 t가 십이분의 오가 되는 순간 몇 개 나와요? 하나, 둘, 세 개죠. 세 개. 이때 세 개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 사이에서 몇 개 되나요? 두 개죠. 하나, 둘, 두 개. 언제 두 개예요? 얘와 얘 사이에 있을 때죠. 십이분의 오보다는 크고 사분의 삼보다 작을 때는 다시 두 개 되다가 이때 한 개죠, 한 개. t가 사분의 삼일 때 한 개. 그리고 이제 걔보다 올라가면 빵 개 되는 겁니다. 분석을 했어요. 니은 에프티 십이분의 오 우극한 십이분의 오보다 살짝 클 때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가 십이분의 오일 때니까 몇 개 만났어요? 하나, 둘, 세 개 만났는데 그것보다 살짝 더 클 때니까 위로 올라가면 몇 개 만나요? 하나, 둘, 두 개 만나겠죠. 그러니까 사가 아니라 이입니다. 이. 그래서 지금 기역은 맞고, 지금 기역은 맞고, 음, 지금 기역은 맞는 거예요. 기역은 지금 맞고, 니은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사가 아니라 이예요. 이. 왜 이인지 알겠죠? 그 다음 함수 에프티가 t는 a에서 불연속이 되는 모든 실수 a의 개수는 지금 잘 보니까 어때요? 언제 언제 불연속 될까요? 이때 지금 여기에서 어, 실수 a라고 했으니까 지금 a가 꼭 양수인 건 아니죠. 지금 잘 보면 지금 우리가 a 값을 찾을 때 그 a 자체가 어, 양수란 말이 없으니까 누가 봐도 지금 어디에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서 한번 불연속 될 거고, 그 다음 어디에서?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에서 불연속 될 거고, 어디에서? t 영에서 불연속 될 거고, 다시 십이분의 오에서 불연속 될 거고, 마지막으로 사분의 삼, 이렇게 다섯 개에서 불연속이 되겠네요. 그러죠. 실제 이것들의 저 에프티 함수 에프티를 그려볼 필요도 있습니다. 한번 그려볼까요? 실제로? 실제로 한번 그려보면 답은 구했는데, 답은 구했는데 실제 한번 그려볼 필요가 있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아까 우리가 함수값이 삼, 사, 제일 맥시멈 사죠, 사. 그래서 일, 이, 삼, 사 하고 여기에 대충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 여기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리고 여기 십이분의 오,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사분의 삼 이렇게 있다고 하면, 있다고 하면 잘 보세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작으면 안 만나죠? 그러니까 안 만나니까 어째요? 안 만나니까 영이겠죠, 영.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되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일 때 어때요? 한 점 만나죠, 한 점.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일 때 일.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삼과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일 때는 두 점 만나겠죠. 두 점. 그래서 두 점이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 그러다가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가 되는 순간 하나, 둘, 세 점 만나죠. 세 점. 그래서 이때 세 점 되고, 그러다가 영 이전까지, 영 전까지는 네 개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영일 때, 아까 했지만 기역에서 말하는 것처럼 영일 때 몇 개 만나요? 하나, 둘, 세 개 만나는 거죠. 세 개. 그래서 여기 세 개 이렇게 되고, 다시 그 다음 이제 어차피 이 그래프는 t가 음수일 때랑 t가 양수일 때가 대칭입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릴 때 왼쪽 이렇게 그렸으면 얘 똑같이 그리면 돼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다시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 그래서 결론은 어, 함수 에프티가 t는 a에서 불연속인 모든 실수 a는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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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다섯 개. 그러니까 지금 다섯 개 디귿 맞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기역하고 디귿, 답은 삼 번 되겠네요. 삼 번.